가보자!
가보자!
이번 퀴즈쇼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드립만 잘 치면 산다 라는 퀴즈쇼입니다.
아, 오케이.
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과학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떨어지는 사과.
진짜 뭐죠?
정답! 뉴턴! 뉴턴 박사.
뉴턴?
예.
아닙니다.
정답.
유씨가 아니었나?
뭐죠?
녹턴.
녹턴! <laughs> 녹턴 아닙니다. 끝에 턴은 맞아요.
아, 이거다.
왜요?
뭐죠?
정답! 마르세 뉴턴.
어.
마르세요 턴!
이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닙니다.
아르세우터?
이정훈 씨 20점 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지.
정답 나왔나요?
정답.
뭐죠?
보스턴.
아닙니다.
나이스. 지우개로 땀 한번 닦아야겠네요.
<laughs>
마이너스 20점.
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? <laughs> 야, 정답은 맞지 안 맞추는 거구나.
네.
정답은 뉴턴입니다.
아.
아, 이렇게 얘.
루게릭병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키고 기부를 활성화하기 위해 사람 머리에 얼음물을 뒤집어 쓰는 이 챌린지는 무엇일까요?
챌린지?
챌린지요?
예, 챌린지.
챌린지?
SNS에서 좀 많이 나왔죠?
정답.
뭐죠?
아무 노래 챌린지.
<laughs> 아무 노래 챌린지 아닙니다.
아, 맞아. SNS도 많이 나왔네.
<laughs> 접근 좋았어요.
아, 이거다. 그거. 그때 만화 나온 캐릭캐릭 챌린지.
뭐죠? <laughs> 아닙니다.
그거 아세요? 아.
아,
오! 이거 플러스 20점 드리겠습니다.
와.
정답.
뭐죠?
냉수 마찰 챌린지.
냉수화살 챌린지. 비슷해요. 진짜 비슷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본
네, 진짜 비슷했어요.
거 같은데.
정답!
정답 뭐죠?
Nice bucket challenge.
<laughs> 다들 정답을 모르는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릴까요?
아, 네네네. 좋습니다.
정답은 Ice Bucket Challenge입니다.
챌린지입니까?
<laughs>
아,
아, 이거
예, Ice Bucket
아깝네.
하나.
Challenge.
아깝네.
아깝다.
하나.
자, 다음 문제 갑니다. 해저에서 발생하는 급격한 지각 변동으로 인해 나타나는 긴 파장의 해일은 무엇일까요?
헤일? 정답.
뭐죠?
박해일.
<laughs> 땡!
아닌가요?
어이, 박씨구나, 그것도.
아닙니다.
정답.
정답 뭐죠?
쓰레기.
3?
네? 왜요?
아니, 미안.
마이너스 20점. <laughs>
<laughs> 마이너스 20점!
오케이.
오나미는 아니죠?
정답!
아, 예. 아, 오케이.
아닙니다. 플러스 20점.
저 정답.
뭐야, 나
뭐죠?
도레미.
도레미.
뭐라고?
마이너스 40점 아닌가요, 저거?
마이너스 2점.
아, 이거 편집 좀 해주세요.
나 웃긴.
답 말해드릴까요?
아, 네.
자, 정답은 쓰나미입니다.
아, 역시 중국. 쓰나미.
아.
아.
정답 쓰나미입니다.
아,
일이 풀리지 않고 갈수록 꼬이기만 하는 경우에 쓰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
정답.
뭐죠?
연애.
본인 얘기가 <laughs> 땡!
눈물 나네요.
눈물이 나네.
정답.
뭐죠?
주머니 속 이어폰.
오! 플러스 200점.
뭐야? 오, 진짜?
오!
오, 근데
와, 진짜 창의적이다.
와, 이거 진짜 창의적이었다.
정답?
뭐죠?
선 2렙의 법칙?
<laughs> 저는 이름의 법칙 너무 바톤 법칙이죠?
그거 아, 오케이.
땡!
저도 정답.
뭐죠?
아, 이건 인정.
킹각손의 법칙.
<laughs>
이건 인정, 진짜.
땡!
아, 바톤 이거예요.
정글에서 많이 꼬이던데.
정답.
우리 사랑.
우리 다 꾸중내.
<laughs>
뭐야?
우리 다.
재밌었어요. 플러스 200점.
심지어 법칙이 안 들어가.
저 또 뭐죠?
정답. 촛불로 정글의 법칙. 오케이.
<laughs> 아니, 톤이 너무 웃겨.
마이너스.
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. 정답은 머피의 법칙이었습니다.
어.
다음 문제는 음악 퀴즈입니다.
아, 저요.
아, 좀 약한데.
음악 퀴즈.
제가 노래를 불러줄 테니까 그 노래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목만요?
예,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
네, 좋습니다.
잘 불러주세요.
자, 문제 갑니다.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. 제목을 맞춰주세요.
그게 노래인가요?
내 노래.
어.
2 Chainz Rollie 로보캅 폴리.
플러스 2만 점.
아니, 로보캅 폴리가 존나.
로보캅 폴리.
아, 이거 못 이기겠는데요, 이거는.
아,
아, 그러니까 야, 이거 어떻게 이기냐?
이거 못 이기겠어요.
이거 어떻게 이기죠?
이거 못 이기겠어요, 저.
어, 야.
이거 알 것 같아요.
네, 말씀해 주세요. 보여주고.
저는 로보캅 폴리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정답 롤리폴리.
예.
오?
어?
어? 어, 맞는 것 같은데? 맞는 것 같은데요?
정답입니다.
아, 이거 티아라 노래 맞죠?
와 씨.
맞아요. 되게 유식하시네.
아, 저 유식해요.
자,
어, 노래 좀 많이 들으셨나 보네.
이번 문제는 제목학원 문제입니다. 제가 그림 하나 드릴 건데 이 그림을 보고 한 가지씩 재밌는 제목을 지어주시면 돼요.
아, 네네네.
아, 저는 이렇게 지어봤습니다.
예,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아들 방에서 문 닫고 뭐해?
오.
오, 나쁘지 괜찮았어요.
하셨나요?
아, 빠르게 끄는 거군요. 아,
자, 말씀해 주세요.
롤 로딩창에서 화장실 다녀왔는데 미니언 생성된 지 30초 지남.
와, 오, 대박, 대박.
어휴.
저 하겠습니다.
네, 말해주세요.
회원님! 래플다운 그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!
아, 도와준 거야?
아, 도와주는 거야? 괜찮았어요.
정답.
뭐죠?
아파트 아파트 7.
<laughs>
와, 이거 골든벨이다.
아,
와, 대박.
와.
와,
와, 미쳤다.
와, 7까지
와, 이거
와, 저
뭐야.
어떻게 이기지?
강력한 우승 후보다.
어.
갑니다.
정답.
예.
제 봉숭아 물들인 거 어때요?
<laughs> 와, 대박.
오, 쉣.
와, 야, 왜 이렇게 잘해?
오, 저 제목하고 강자다.
잘한다. 너무 봤더니 <laughs> 생각이 안 나가지고.
저도요.
네, 저 하겠습니다.
예, 뭐죠?
아까 호윤이가 7 했으니까
오케이 오케이.
예.
아파트 아파트 8.
아, 다음 게임이구나.
<laughs> 뭐야?
뭐야?
몰라, 바로 베낍니다.
주워 마케팅인가?
다음에 9로 하겠습니다.
마무리할까요?
아, 좋아요. 머리가 안 나와요 이제.
에.
자, 이거 문제는 아파트
진짜 아파트.
어.
장이호까지 했던 호윤이가 최종 우승자로 하겠습니다. 2021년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드립만 잘 치면 산다. 우승자는 호윤이입니다.